아그리즈 칼리스타 액체 복합비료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자재 판매 상품 아그리즈 3종 비료 출시합니다. 출시 이벤트 기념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칼리스타는 석회 마그네슘염을 첨단 액상화 기술을 이용하여 개발한 친환경 제품으로 광합성 촉진, 크기 증대, 당도 증가 효과를 나타냅니다. 주의사항과 사용 방법입니다. 판매가격 10L 59,000원 무료 배송 할인가 49,000원 무료 배송 20L 99,000원 무료 배송 할인가 89,000원 무료 배송.
아그리즈.
아그리즈 칼리스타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1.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